저희가 연승을 달리고 있었으니까 T1도 만나서 사실 뭐 위축되는 거 없었고, 그냥 저희가 사실 올해 T1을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이번에 꼭 이기고 싶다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했었습니다.
저희가 T1전 때마다 좀 저희의 실수에 넘어져가지고 진 경우가 많았어가지고 이번 T1전 준비할 때는 최대한 긴장하지 않게 컨디션 관리를 했고, 또 평소 실력대로 하면은 저희가 이길 수 있다 생각해서 최대한 그거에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쭉 나가고 그 진영 다시 잡고 T1.
트위치가 궁이 없어가지고 커즈가 뒤를 화력이 안 대상들이
T1이 진영이 돼요. 결국에 쓸어 담습니다. T1.
나 마지막에 한타 때도 야, 대왕이랑 나 같이 넘어가는데? 그때 너 나 혼자서
나 라인을 넘어갈 줄 알았어.
네, 녹턴이 10에바였어. 녹턴 나오니까 답이 없던데? 녹턴 못 꺼지고 오른 못 꺼지니까 스킬 다 피해도 뒤졌어.
그냥 오른 그냥 라인 다
내가 요즘에 오른 근데 진짜 상대로 할 만한 게 너무 많아.
오른 녹턴이 뽀삐 상대로 3인분
도 있고
제리콘만 아니었으면은 상체 픽으로 잡긴 했을 텐데.
제리를 뺐어야 됐나? 아, 이게 첫 판에 지니까 뺏기가 싫더라고. 근데 내가 스크림 할 때 트위치로 망한 판이 단 한 판도 없기 때문에.
이 판 망했어 근데?
아니,
반반이면
그랬어가지고 일단 너무 좋았는데.
근데 생각한
녹턴 오른 나오니까 너무 빡세는데.
근데 초반에 생각한 것보다는 구도가 좀 걔네가 밀어내던데.
원래 트위치로 탔어야 됐어 차라리.
저희 그때도 똑같긴 했어요.
어차피 지금 어차피 죽는 트위치 그냥 녹턴.
근데 트위치 마지막에 그냥 아예 못했어?
그냥 뒤에
오른한테 마크 당해서
녹턴 오른
그래도 그냥 차라리 트위치로 탔어야 돼.
애초에 오리아나 공격을 시작했는데도.
아니 숨어서 아래로 오던가.
마지막 한타 진짜 비밀만.
근데 걔네가 핑크를 양 사이드에 다 먹어주니까.
그러니까.
제리움이 진짜 너무 사기긴 하다.
트위치 엎드려.
통과제리가 너무 사기다.
통과제리가 존버하니까 그냥.
제리를 무조건 피했을걸.
무사기야. 말도 안 되게. 절대 못 잡아. 난 죽어도 못 잡아.
그냥 싸게 배웠다 치자.
이게 12.13 되니까 딱 이제 유미 티어도 11을 뜨니까 유미 티어도 확 올라갔어.
맞아.
다 내일 모레 경기 잘 준비해보자, 알았지?
네.
오늘 뭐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또 피드백 할 거 가서 하고 다음 경기 잘해봅시다. 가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잘할만 할 것 같다.
사실 저희가 이번 시즌 준비하면서 감독님께서 중요하게 말씀하셨던 게 패배를 해도 분위기가 좀 처지지 않는 걸 되게 원하셔서, 그리고 그때 뭐 저희 경기력이 좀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아서 그냥 분위기는 계속 좋았었어요.
네, T1전 때 좀 초반에 좀 잘 굴린 걸 너무 이용을 못한 것 같아서 저희가 뭐 좀 더 이렇게 초반에 잘 굴려놨을 때 어떻게 이어나갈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담원기아전에서는 일단 상대 픽할 것도 뭐 예상도 많이 했고 뭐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일단 오브젝트 때 뭐 한타 때 구도 어떻게 잡을 건지랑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계속하면서 맞춰 나가서.
우리가 이기면 3등까지 할 수 있겠다.
우리가 이기면?
다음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기면.
야 정민아, 너 안경 닦기 있어?
기회가 있다고.
많아요. 줄까요?
나 이따 줘.
근데 개당 5만 원인데 살 거예요?
애초에 내 건데.
그런가? 아닌데?
내 가방 어디다 놨지?
이거예요? 제 뒤에 있는 거?
그런 거 같은데.
가을이가 갑자기 여기다 놓던데?
가을이가 원래 도벽이 있어.
긴장돼? 스트레치 한번 쫙 해야 돼.
아, 몬스터 마셔가지고.
아니야. 그냥 몬스터 마시면 좀 빨리 뛰어요.
나 심장이 안 뛰어 근데.
자, 뭐 정민이 없지만 일단 상대 정글 위치 기억 잘 생각해. 우리 1라운드 때 기억나지? 그냥 기억나? 그리고 뭐 쇼메든 위치 체크 확실하게 하고 텔 체크. 그거 우리 조합에 따라서 우리 만약에 예를 들어 뭐 1, 3, 1 됐을 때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말고 한쪽 붙어가지고 인원수 차이 안 나게 좀 잘 거리 조절 잘하고. 정민아, 캐니언 위치에 숨는 거 이런 거 잘 생각해야 돼 지금. 네? 텔 체크, 인원수 체크. 손 짧게. 네? 좀 누가 막 앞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으면 확실하게 말려줘.
예? 확실하.
그래? 가자. 가자.
자, 에이밍이 왔거든요.
근데 지금 충분히 씁니까?
잘 받으면서 드리블하면 할만해요, KT. 할만해요. 여기서 많이 벌어야 돼요. 많이 벌어야 돼요. 덕담. 네. 라이자 받으면서. 네, 잡아내. KT가 담원기아
좋아.
이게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도 끝나.
우리 이겨요, 2대 이겨.
2대 이기면 끝나.
끝났어, 끝났어. 끝내.
나이스, 나이스.
이번 세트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시제. 월광포 잘 정말 잘 피했는데 인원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덕담이
스킬 다 피했는데 문제가 안 됩니다. 라스칼이 아리가 넘었어요.
나와요. 빅라 와요.
이거. 아리가 계속 질주해요.
불편하죠?
이거 칠까 말까 칠까 말까. 아리가
빅라.
루시아. KT 이거 브레스쇼 브레스쇼 장로 흠뻑쇼 KT 에이밍의 플레이샷.
시작됐습니다. 쇼메이커도 서있지 못합니다.
끝내. 타워. 나이스!
가 파괴됩니다.
집에 가려고 했거든요. 그걸 결국에
이런 경기를 보고 싶었어요.
그때 아주 기분이 좋았죠. 일단 팀 분위기도 그때 확 오르고 다들 그때부터 뭔가 좀 더 분위기도 확실히 좋아지고 경기력도 점점 더 살아난 것 같아요.
담원전 할 때 작은 아버지랑 사촌 형이 와서 응원해줬는데 일단 항상 가족들이 가끔씩 와서 응원해줘가지고 더 힘나는 것 같고 더 이제 책임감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담원전에서 첫 POG, summer 들어서 첫 POG 받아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에도 더 열심히 해서 POG도 받고 싶고 더 노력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혼자 계속 프로 생활하고 있다 보면 좀 일도 생기고 하는데 가족들이 그런 것들을 항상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게 케어도 해주고 응원도 해줘가지고 항상 힘이 되는 존재인 것 같아요.
그때 좋았죠. <laughs> 네, 그때 이제 가족들이 왔는데 이제 1000kill도 같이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그날 제가 뭐 괜찮게 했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서머 중에서 제일 기분 좋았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고 사실 게이머 생활하면서 집에 갈 시간도 별로 없고 이제 가족들이랑 뭔가 대화할 시간도 별로 없어서 항상 이제 보통 카톡으로만 저 걱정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데 항상 그렇게 뒤에서 받쳐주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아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깨버려.
몬스터를 마시니까 산타 이겼다 이거. 몬스터 흰캔. 칼로리가 14칼로리밖에 안 돼요.
오, 좋네.
아무리 마셔도 부담 안 되는 칼로리.
정민이가 좋아하겠네. 몬스터를 마시니까 pentakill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와, quadra kill.
몬스터를 마시니까 pentakill을.
Penta.
몬스터를 마시니까 quadra kill. 보여주나? 빅라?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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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빅라 이즈? 아, 빅라 이즈.
다른 척. 좋네. 이지가 내 방이지.
어떻게 안 보고 하셨어요?
와, 너 눈덩이를 이지로 눈덩이 드는 거 너 황소야?
이제로 눈덩이 박치기, 앞비전, WQ 하고 눈덩이로 돌아가기.
헐.
성배야, 너 마우스 하나 두고 왔어. 어? 야, 내가 그거 하라 했잖아. 칩만 있으면 되는데.
기다려.
야, 내가 아까 차에서 전 넘어라 했잖아. 너 내 말 뭘로 들은 거야?
예.
세팅해서 갖다 줄게.
지금 에이밍 선수 마우스 없으신가요?
네.
예비 마우스로 거죠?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마우스 없이 하는 거야? 마우스 왜 안 가져왔는데?
키보드로 하는 거예요?
오늘 안 가져왔어?
오늘 마우스 없이 마우스로 안 돼요.
제가 장비 체크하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줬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했는데.
아, 너가 너무 늦게 말했어.
빨리 대라고 키보드에다가. 빨리 마우스로 하라고.
마우스로 하고 있어.
뭐해?
그때 기억상 나오고 이제 딱 하람이 형이랑 이제 뭐 세팅하러 가는데 갑자기 세팅하던 도중에 하람이 형, 나 마우스 선 안 갖고 왔다 이래가지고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그냥 얼 탔던 것 같아요. 그거 이제 코치님들이 확인해 주시고 코치님들이 자기가 뭐 해서 뭐 알아서 뭔가 해보겠다 이렇게 하고 했는데 뭔가 다행히 잘 해결돼가지고 아주 나이스였습니다.
맞췄죠?
결국
이거
왼쪽으로 빠져. 대강 살아야 돼.
맞게.
빨렸어.
자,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아니 빅라 뭐예요 지금?
빅라예요.
앞에. 앞에 잡았어. 천천히.
위에.
나 K 있어.
이거 미드 가면
미드가.
캐 사라집니다.
이러면 KT가 플레이오프를 가는 그림인데요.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일단 사실 이번 연도 시작할 때만 해도 뭔가 상상치 못한 자리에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실감이 또 잘 안 나긴 하는데 뭔가 확실히 기분 많이 좋고 플레이오프 딱 하는 게 처음이긴 한데 뭔가 떨리기도 하고 뭔가 플옵이라 이게 좀 많이 픽을 좀 많이 준비해야 될 것 같아서 좀 약간 설레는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돼가지고 기뻤지만 또 이제 앞으로 이제 플레이오프 팀들은 다 잘해가지고 저희가 더 준비해서 실력을 가꿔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자, 이제 정신 집중하고 심호흡 한번 하고 대답콜 확실하게 해.
네.
막 미아콜, 스펠 체크. 우리가 뭐 할지 목표 설정 확실하게.
그리고 옵젝 때나 교전 같은 거 할 때 좀 확실하게 판단하자. 좀 늦었다 싶으면 반대쪽 해도 되고 애매하게 대처만 하자.
네.
네. 그것만 확실하게 해줘.
만들고요. 짝돌. 이거 설마. 점사, 점사, 점사. 딱 끝났어요. 끝났어요.
우리가 시즌 제일 많이 뭔가 너무 싸움이 그냥 무조건 이기는 거라서
그 중간에 그 대강이가 한번 말했을 때 있잖아. 자기 봐야 된다고. 그 전전부터 우리가 계속 봐주면서 했어야 됐는데 너무 너 갇혀있던 상황이 만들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너무 아래만 봤어. 그때부터
중간에도 한번 제가 골 안 하긴 했는데 너가 골 안 하고 아래
가기 전부터 계속 우리가 봐줘야 되는데
계속 푸시할 수 있는데 그래서 4일차 그냥 공짜로 계속 너무 아래쪽으로 가서 제가 그래서 좀 땡기긴 했거든요.
그게 좀 불편해 보이더라고. 우리가 가릴 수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우리가 알아서 맞춰주거나 너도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바로바로 먼저 말해야 될 것 같아.
딱 봐줘야 하는 라인 그냥 뭐 작골이나 두꺼비 정도 뭐 그냥 아예 안 먹고 그냥 위에 지금
그러니까 그거 봤어야 돼. 맞아, 딱 봤어야 돼.
내가 근데 원래 이때 싸움이 원래 그냥 아무 성공까지 빠져갖고 지르는 모션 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상대가 용을 너무 빨리 먹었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만약에 지르는 느낌이었으면은 아예 좀 더 얘네가 용을 너무 빨리 먹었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그래서 좀 더 막는 느낌의 핑퐁을 했어야 했다고 생각해.
자, 앉아봐. 자, 다 1경기도 그렇고 솔직히 다 할만했지? 다 이길만했지?
네.
3경기도 그렇고 다시 봐도 아쉽긴 하지만 근데 이제 여기서 멘탈 나갈 필요가 없는 게 우리 그냥 예방 그거 세게 한 대 맞았다고 생각해. 좀 더 게임 이렇게 시간 길어졌을 때 좀 집중력이나 어떻게 할지 그런 거 우리 좀 확실하게 뭐 마지막 판 같은 경우에는 비에고 뭐 이런 거 오늘 경기에서 나왔던 그런 거 좀 더 신경 쓰고 이제 우리 앞으로 남은 경기도 DRX 젠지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프로 들어간단 말이야. 오늘 대광아 너도 멘탈 너무 나갈 필요 없어 진짜.
네? 네.
어차피 이제 우리 플옵은 확정이니까 이제 거기에 초점 맞춰가지고 조금씩 더 하면 돼. 오케이?
네.
처져 있지 말자, 알았지?
네.
다음에 만났을 때 다시 그때 진짜 확실하게 복수해주자. 그리고 다음 주부터 또 버전 바뀌잖아. 이제 솔랭 좀 많이 바뀌었으니까 또 뒤처지지 말고 우리 좀 빨리 꿀 빨리 찾아가지고 잘해보자.
네.
고생했다. 가자.
고맙습니다.
그냥 저희가 <clears throat> 초반은 잘 굴리는데 좀 중후반 운영이나 그런 거에 있어서 부족하다고 많이 느꼈고, 그다음에 좀 집중력, 사실 그날은 저희가 집중력이 좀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샌박전을 좀 역전을 당해서 져가지고 저희가 이제 1라운드 때도 샌박한테 거의 다 이긴 게임을 역전 당했었어가지고 이제 끝나고 돌아와서 감독님께서 이제 저희가 좀 저희 페이스대로 했어야 되는데 좀 집중 못해서 진 것 같다고 얘기해 주시고 또 어떻게 나아갈지 얘기해 주시면서 잡아주셨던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게 결국 그냥 우리 저번 샌박전 생각해보면 유리하거나 할 때 그냥 요즘 전부 다 라인 다 버리고 그냥 오브젝트 한타 보잖아. 그치? 우리가 그때도 못 썼던 게 그거니까 오브젝트 할 때 확실하게 할 거면 확실하게 먼저 라인보다 뭐 상대가 뭐 텔도 있고 사이드 존나 빨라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면 일단 무조건 먼저 자리 잡는 거 신경 쓰자, 알았지?
네.
뭐 어디로 자리 잡을지 누구 마크해야 되는지 뭐 뒤로 도는 챔프 안 보이는 거 있으면 바로 앞에서 얘 찾아야 돼.
네.
우리 잘할 때 그런 걸 잘하잖아.
네.
그런 거 확실하게 해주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초반 같은 정민이 진짜 잘 될 때 그 콜 많이 하는데 뭐 와드 체크해서 자기 라이너들 얘 와드 어디 박았나 보다 그 예측하고 좀 확실하게 막 체크 잘하면서 하자.
네.
콜 뭐 미드도 그렇고 뭐 서포트도 그렇고 콜 그 비는 거 있지. 그거 신경 써서 자기 앞에 안 보이면 그냥 무조건 콜 좀 잘해주고 대답 콜, 인지 콜 확실하게 하고.
네.
오케이?
아 이거 너가 아픈 건 아닌데
이러고 다니는
멋있다.
멋있다.
이러고 입장하자 오늘.
캡틴.
괜찮은데?
좀 멋있는데요?
아 이렇게 닉네임 보여줘. 만우절. 만우절 때 있다.
하고 뒤로 한 다음에 뒤로 서 있어.
이렇게?
아, 뒤에 서 있어.
올려줘, 광대 올려줘.
올린 다음에 뒤로 서 있어.
괜찮은데? 그 다음에 뒤로 걸은 다음에 팬분들이랑 인사하는 거.
이제 곧 출발이야.
풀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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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지마. 풀어지마, 풀어지마, 풀어지마. 구석구예요.
광대 풀어지마, 풀어지마.
아니, 가요. 이거 안 내려가는데요, 형? 아니, 안 내려가요.
빨리 걸어줘야 돼.
아니, 풀어지마, 풀어지마.
네.
풀어줘, 그냥 갈 거야.
나 봐줘, 나봐줘, 나봐줘, 나봐줘.
머리 길러? 먹어. 나 솔라리 다리 하나 아직.
나 텔 없어.
근데 에이밍은 괜찮아요?
에이밍이 좀 세긴 세. 세긴 세요.
야, 몇 대 몇이에요?
그리고 아리
에이밍!
에이밍 사일러스 봐줄 수 있나?
사일러스 봐줄게, 사일러스 봐줄게, 사일러스 봐줄게.
다 넣고 죽었다.
나 죽는다. 살려줘. 나이스. 제발 막아줘.
알았어. 괜찮아. 저 매혹 있어요.
지금
아 이거 지금 쳐.
아, 뒤에서 그라가스 와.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따로 먹고 일단 라이프 빨아들였고 라스칼이 즐기고 있었을 때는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아니 전령 그냥 아예 처음에 바로 깔.
너는 원래 바로 깔면 이쪽 깔지.
바로 깔아야 되지 참.
그러니까 바로 깔아야 해 그거.
아예 바로 깔던가.
상대 아래로 쳤으면.
한번 안 깔던가 그 위대 깔아도 되긴 했어.
그러니까 차라리
아니 어차피 내가 이제 그 턴에 까고 우리 팀 턴 안 남아서
거의 한 2, 30초 버렸어요. 그래서.
아니야, 바로 까는 게 좋아. 상대가 그러니까 아래쪽 오공 그럼 아래 정글도 못 들어와.
그러니까 아래 하다가 2차 막아야 되는데 하면서 올라가야 돼가지고.
그러니까 반대편 압박 받는 순간 바로 원래 까는 거야.
야 근데 여기서 앞을 안 죽더라.
저 형 그냥 죽을 줄 알고 그 딜 진짜 다 받고 죽었어. 그래서
이렇게 켄치가 신의 한 수.
아리 그냥
한번 볼게. 아리 아리 이거 아리 맞아. 스클림 지금 스클림. 아래 공 아래 공. 나 더블 낸다 알아.
그냥 뚫어버리는 KT가 데프트 위협 발사.
KT KT 지금 돌파력이
어마어마하네요.
빅나가 빅나가 들어갑니다.
빅나가 들어가나요?
그리고 적대적 인두까지 들어와.
다 돕니다. 커즈 돌고.
아리 아리 아리.
이거 맞아.
제가 노플.
노플 노플.
아따 아따. 아 퍼펙트 게임.
잠깐만.
퍼펙트 퍼펙트. 나이스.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사실 저희가 2라운드 때 좀 패배한 경기들을 되돌아보면은 샌드박스전, T1전도 저희가 다 초반에 되게 유리하다가 좀 다 역전당한 게임들이 많거든요. 이번 플레이오프 때는 그거를 좀 최대한 보완을 해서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플레이오프 상대가 담원인데 담원도 쉽지 않은 상대라 생각하고 좀 열심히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담원이랑 플레이오프 앞두고 있는데 플레이오프 꼭 이겨서 결승까지도 가고 싶고 뭐 롤드컵도 가고 싶고 꼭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파이팅 하겠습니다.